여기에서 손동작을 조금씩 하시면 도움들이 되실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거는 이제 낭독극이잖아요. 그러니까 낭독극이라고 하는 거는 이 등장인물들에 대한 부분이 각각 자신의 느낌을 살려서 하는 거니까 손님 한 분 한 분께, 손님 한 분 한 분께 서비스를 드린 것이 이 프론트에서 제가 하는 일이에요. 하면서 좀 이렇게 뭔가를 액션을 취해서 하면은 이 안에 있는 이 상황적인 것들이 좀 더 이 등장인물 속에 가까워질 수 있거든요. 지금 너무들 잘 하셨고요. 여기 이 안에 분위기가 지금 페니와 792번 손님이 주축이 돼서 각 층에 맞는 느낌으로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들이 휴게실에서 나오자. 네, 꼬야니부터 큐.
그들이 휴게실에서 나오자 기다리고 있던 페니가 남자와 반디에게 싹싹하게 말을 건넸다.
괜찮으시면 제가 층별 안내를 해드리고 싶어요.
층별 안내요?
여길 방문하는 것도 손님의 일상이잖아요. 일상을 되찾으러 가야죠.
저 한 명을 위해서 그렇게까지...
손님 한 분 한 분께 필요한 서비스를 드리는 것이 프런트에서 제가 하는 일이에요.
그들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5층에 내렸다. 5층 직원들은 목소리를 높여 할인 판매하는 물건들을 팔고 있었고 세일하는 상품들 중에서 좋은 꿈을 고르려는 사람들로 정신없이 북적거렸다.
네, 아무래도 저는 여기서 좋은 꿈을 고르지는 못할 것 같네요. <laughs>
남자가 5층의 분위기를 파악하고 머쓱하게 웃었다.
걱정하지 마세요. 모태일이 도와드릴 거예요.
모테일이라고 불린 발랄한 목소리의 직원은 남자에게 아주 적극적으로 말을 건넸다.
아무한테나 이런 제안을 드리지는 않아요. 앞으로 손님께서 저희 5층 할인 코너에 찾아오신다면 특별히 제가 따로 숨겨놓은 귀한 꿈을 드리죠.
반디가 모테일을 보고 왕왕 크게 짖었다.
왜 날 보고 짖는 거야? 난 수상한 사람이 아니야. 오해하지 마세요, 손님. 절 믿고 5층에도 종종 놀러 오세요.
페니는 모테일을 뒤로하고 남자와 반디를 4층으로 안내했다.
4층은 반디가 무척 좋아할 거예요.
남자와 반디는 페니를 따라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으로 내려왔다. 반디는 4층에 내려오자마자 구경하고 싶어서 끙끙 앓는 소리를 냈다.
반디, 여기엔 널 위한 좋은 꿈들이 많아. 자, 어서 가서 골라봐. 안내는 나 하나로 충분해.
페니가 반디에게 말했다. 반디가 잠깐 머뭇대며 낑낑거렸다.
난 괜찮아, 반디. 어서 가봐.
반디는 남자의 허락을 받자마자 낮게 깔려있는 진열대들 사이를 펄쩍펄쩍 뛰어다니기 시작했다.
반디, 그럼 안 돼.
여기선 괜찮아요. 평소처럼 얌전히 있지 않아도 되는 곳이에요. 딱 반디만큼 활동량이 많은 좋은 친구가 있거든요.
어이, 요 녀석, 거기 멈춰!
어디선가 들려온 드르륵거리는 롤러스케이트 소리와 높은 톤의 남자 목소리가 반디가 달려간 방향으로 멀어졌다.
저분은 4층 매니저인 스피소님이에요. 쫓아가면서 신이 나 죽겠다는 표정이네요. 빠르게 달릴 일이 생겨서 기쁜가 봐요.
4층에서 3층으로 내려오는 길에 남자는 이 백화점이 자신에게 익숙한 공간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이제야 알겠어요. 3층은 활동적이고 재미있는 꿈들이 있는 곳이죠. 여기도 많이 왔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역시 몸은 기억한다니까요. 오늘 다시 안내해드리길 잘한 것 같네요. 3층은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하루 종일 최신 유행곡을 틀어놓고 지내요. 갖가지 상품 포스터가 벽에 가득 붙어 있고요. 직원들 옷차림도 가지각색이에요. 3층의 매니저는 모구베리님이에요.
기다리고 있던 모구베리가 남자를 반갑게 맞이했다.
안녕하세요, 손님. 저희 층엔 소리에 특화된 꿈이 많아요. 가끔은 좋은 대안이 될 테니 구미가 당기면 잊지 말고 찾아주세요. 자는 동안에 여러 가지 자극을 받으면 다양한 감각이 발달하기도 한대요. 그런 의미에서 여기 이 꿈은
모구베리는 두 사람을 붙잡고 3층에 있는 모든 꿈을 설명하려고 했다. 둘은 서둘러 2층으로 내려왔다. 간격이 딱 맞아떨어지게 정리된 2층 진열대들은 구경하기가 편했다. 진열장과 진열장 사이는 딱 세 걸음씩 떨어져 있었고 코너마다 같은 위치에 점자로 표기된 안내가 함께 있었다.
여기 이 버튼을 누르면 음성 안내도 가능합니다.
2층의 비고 마이어스가 남자를 묵묵히 에스코트하면서 설명했다.
제가 손님에게 권하고 싶은 꿈은 추억 코너의 꿈입니다. 여러 번 시행착오를 거쳐야겠지만 운이 좋은 날엔 시력이 나빠지기 전에 추억을 꿈에서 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손님께서는 방대한 양의 추억을 보유하고 계시더군요. 그러니 앞으로 영영 볼 수 없을 거라고 섣불리 단정하기엔 이른 것 같습니다.
비고가 자세히 설명했다. 페니는 무뚝뚝한 그의 표정을 빼놓고 저 목소리만 듣는다면 어느 층의 매니저보다 친절하다고 느낄 거라 생각했다.
2층의 꿈이 마음에 드시나 봐요.
네, 추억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이제 1층만 남았군요.
1층은 제가 일하는 곳이에요. 특수한 꿈이나 아주 인기가 많은 꿈들이 준비돼 있어요.
페니가 1층에 새로 마련한 코너로 남자를 안내했다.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특수한 꿈들을 모아봤어요. 소리가 안 들리는 손님을 위한 자막이 나오는 꿈도 있고요. 수어가 지원되는 꿈도 있어요. 부끄럽지만 저도 이런 꿈들이 있다는 걸 최근에야 알았어요.
소수의 사람들을 위해 꿈을 만드는 사람이 있다니, 사람들이 있다니 정말 고마운 일이네요.
꿈을 찾는 손님이 소수인지 다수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손님들은 모두 원하는 꿈이 다른걸요. 저는 여기서 1년밖에 일하지 않았지만 지난 1년 동안 그 사실을 똑똑히 배웠어요. 어떤 손님은 예지몽을 싫어하세요. 또 어떤 손님은 낮잠 잘 때 꿈꾸는 걸 좋아하지만 늘 후회해요. 그리고 지금 제 옆에 계신 792번 손님은 특수한 꿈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냥 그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손님은 가게 안으로 들어오시기만 하면 돼요.
네, 잘하셨어요.